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이 되면은 감자 이제 심는 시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중부지방 같은 경우도 보통 삼월 이십오일 전후로 해서 많이 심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삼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칠일 그 사이에 이제 보통 거의 심거든요. 어, 그래야 이제 사월 달에 저희 지역 같은 경우 꽃샘, 꽃샘추위가 이제 꼭 이렇게 오더라고요. 근데 그 한 이, 삼 일 상간으로 이렇게 이제 냉해를 입고 안 입고 그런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제 이렇게 그 일기예보를 잘 보시고, 어, 그때 이제 심으시면 되는데요. 자, 시기는 그렇고, 그리고 이제, 어, 심기 전에, 예, 밑비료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밑비료를 잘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농사가 잘 되고 안 되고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밑비료만 잘 내면은. 그래서 이제 밑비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제, 아, 감자는 토양 산도가 이제 오에서 육, 좀 비교적 약산성에서 이렇게 잘 되는 작물인데요. 이제 보통 작물보다가 좀 더 산도가 낮은 쪽에서 잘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작물을 이렇게 재배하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예, 약, 약산성인데 조금, 음, 보통 우리가 작물이 이제 피에이치 산도를 육에서 칠에서 이제 그런 선에서 많이 이제 작물들이 잘 되기 때문에 거기에다 맞춰서 하는데, 작물을 이제 수확하고 나면은 조금 용탈이 돼서 떨어지죠, 토양 산도가. 그런데 이제 이 감자 같은 경우는 이제 약산성에서 이제 산성에 가깝게 이렇게 해서 잘 자라, 잘 되는 작물이기 때문에, 예, 농사를 계속 했던 땅이라고 하면은 석회고토를 이제 안 넣고 이렇게 바로, 어, 하셔도 된다. 그런데 이제 그, 예, 토지 개량을 했다든가, 아, 산흙을 퍼다가 이렇게 그 개량을 했다든가, 아니면 이제 논에다가 이렇게 그 벼 재배했던 논에다 이렇게, 예, 또 감자 재배를 하겠다 하는 분들은 그거는 이제, 예, 석회고토를, 에, 써야 되죠. 이제 올려줘야 돼. 그래서 이제 벼 같은 경우는 물에서 이렇게 재배를 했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용탈이 많이 돼서 산도가 사-, 산성 쪽으로 가 있어요. 어, 사 점 오에서 보통 오 점 오 그 사이에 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석회고토로 그런 경우는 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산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 그것도 이제, 에, 토양 산도가 좀 낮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이제 우리가 작물을 재배했던 밭이다 그러면은 요 감자 같은 경우는 이제 석회고토를 따로 내줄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퇴비. 퇴비는 이제 심기, 이제 감자를 심기 완숙 퇴비라 하더라도 이, 삼 주 전에 이렇게 미리 해주는 게 좋다. 미, 미숙 퇴비 같은 경우는 한 달 이전에 이렇게 어, 내서 이제 가스가 완전히 방출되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예, 한번 이제 노타리를, 아, 경운을 한번 이렇게 미리 해놔야죠. 아, 그래야지 잘 섞게, 그래서 부식이 잘 되게, 예, 그렇게 이제 미리 미리 준비를 해 놓는다.
보통 우리 텃밭에서는 완숙 퇴비를 쓰죠. 그래서 완숙 퇴비를 쓸 경우에는 이, 삼 주 전에는 이렇게 낸다. 그 다음에 양, 양은, 아, 퇴비 양은 평당 육 킬로그램, 어, 육 킬로그램 전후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아, 이랑에 지금 저희도 이제 이렇게 뿌려놨죠. 조금 새까맣게 보일 정도로 이렇게 뿌려 놓는다. 그래서 이제 뿌려, 뿌리면 이제 이 약간 이제 냄새가 나죠. 어, 완숙 퇴비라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약 일, 이 주 정도 되면은 이 냄새가 이제 거의 없어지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에, 신, 아, 삼, 사 일 전이나 일주일 전 요때에 이제 이렇게 노타리를 쳐서 이렇게 이제 이랑을 만드는데, 자, 이 노타리 치기 전에 또 넣을 것이 있죠. 어, 그래서 노타리 치기 전에 감자 전용 비료가 요즘 나오죠. 그래서 감자 전용 비료를, 어, 쓰시면 좋고, 감자 전용 비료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복합 비료를 쓰시면 되는데, 조금 이제 여기서는 설명을 드릴게요. 복합 비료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런, 이런 복합 비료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복합 비료를 쓰는데, 이제 황산가리도 이제 함유되어 있죠. 이제 황산이 들어가면은 이제 맛이 좀 좋아지죠. 그래서 이제 황산가리가 함유되어 있는 이런 복합 비료를 쓰는데, 자, 이 복합 비료 같은 경우는 자, 십이, 어, 여가 오, 칠, 질소 인산 가리거든요. 요거 이제, 예, 우리가 비료의, 예, 중요한 삼 대 요소예요. 삼 대 요소. 그 다음에 뒤에가 이제 고토 있고 붕수 있어요. 그래서 고토 붕수는 얘들이 이제 잘, 어, 흡수되고 잘 얘들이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어, 얘들은 도와주는 애들. 그래서 조직을, 얘가 조직을 튼튼하게 해주는데, 이제 줄기 이제 이런데, 예, 얘들이 이제 이 고토가 또 이제 튼튼하게 해주고, 이 붕소는 또 이제 이렇게 얘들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애고 그러거든요. 어, 이를테면 사람으로 치면 이제 이게 소화제, 이제, 이제. 어, 근데 이 소화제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얘, 얘 소화제 콩알만한 걸 먹어야지 소화가 잘 되는데, 감자만한 소화제를 먹어버리면 탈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게 들어가는 거예요. 에, 질소 인산 가리 중에서 이제 인산과 가리가 질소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죠. 어, 이렇게 오십 퍼센트도 안 되죠, 인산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칼리는 오십 퍼센트, 이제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질소 인산 가리를, 질소는 이제 이렇게 나, 예, 이대로 나놓고, 인산과 가리를, 예, 얘들은 조금 이렇게 볼, 더, 어, 주어야지 이 감자, 고구마 얘들은 잘 되는 거예요. 저장성이 좋고 전분이 많아져. 그래서 맛있는 감자가 되고, 감자도 굵은 감자가 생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산과 가리를 조금씩 더 보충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뭘로 보충을 해주냐? 그럼 이 인산 같은 경우는 이제 용성인비나, 아, 용가리 이런 게 이제 인산질 비료거든요. 어, 그래서 얘들 그 비료로 조금 더, 더 보충을 해주고, 얼마를 보충해 주냐 그러면은 얘가 질소가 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칼리는 여보다 조금 작게, 예, 십에서 십일 정도, 어, 여기 되게 지금 칠이잖아요. 어, 칠이니까 아, 십에서 십일 정도, 어, 그 정도 되게 얘보다 조금 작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인산은 가리보다 조금 더 작게, 예, 얘가 아, 십, 십일이면은 얘는 이제 구, 십, 팔, 아니 팔, 구 이 정도, 어, 팔, 구 정도 되게, 얘는 팔, 구 정도 되게, 얘는 십, 십일 정도 되게 이렇게 조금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올려주느냐 그러면은, 자, 이게 용성인비잖아요. 용성인비는 인산질비래. 인산이 많이 들어있어. 예, 그래서 얘로 조금, 음, 저 부족한 부분을 조금 채워주면 되고, 어, 또 가리는, 예, 잎사 황산가리가 있고, 어, 또, 어, 예, 염화가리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황산가리 쓰는 게 조금 더 나아요. 그러니까 염, 황산가리 없으면 염화가리 써도 되고요. 자, 황산가리 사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가리가 조금 많이 들어있는 요거 복합비료를 쓰실 경우에는 이제 용, 용가리나 용성인비로 조금 인, 인산은 보충해주고, 그 다음에 가리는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나 이걸로 보충을 해주는데, 자, 황산가리로 보충해주는 게 조금 더 낫다. 하고 이제 이 토양 살충제, 예, 토양 살충제 마샬이죠. 그 다음에 예, 토양 살균제, 예, 흙탕균이라고 하는데, 예, 토양 살균제, 예, 요것을 이제 넣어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감자는 이제 무름병, 음, 역병 이런 것이 이게 배수가 잘 안 되면 잘 걸리는 거거든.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뭐 대대기병 뭐 이런 것도 이제 그 알칼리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그래서 아까 그 석회고토를 안 쓰는 게 좋다는 게 그거예요. 어, 더덕이병이 잘 걸려. 너무 알칼리 쪽으로 올라와 있으면. 그러기 때문에, 예, 그거 안 넣는 게 좋다는 거예요, 석회고토를. 음, 그래서 이제 혹시나 또, 어, 모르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살충제하고 토양 살충제하고, 어, 토양 살균제를 이렇게 노타리 치기 전에 복합비로 넣을 때게, 또 감자 전용비로 넣을 때게, 그때게 이제 같이 이렇게 뿌려 가지고서 이랑을 만든다. 자, 이랑 높이는 이십에서 이제 삼십 이렇게 이제 높여서 이제 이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제 지대가 높고 물빠짐이 아주 좋은데, 예, 어, 모래가 많이 섞여 있고 이게 물빠짐이 많이 좋은 데는 이렇게 이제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랑 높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지대가 낮은데, 어, 수분기가 항시 조금 많이 있어. 이런 데는 지대가 이 이랑 높이를 또 높여줘야죠. 이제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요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랑과 이랑 사이는 칠십에서 이렇게 팔십 센티미터, 예, 이 정도로 이제 이렇게 벌려준다. 통풍이, 예, 통풍이 이게 잘 되게 해줘야 되거든요. 어, 심을 때도, 어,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로 심는데, 예, 이렇게 이제 그것도 요런 거 통풍이 잘 안 되는 데는 조금 더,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넓게, 예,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는 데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예, 이렇게 심는 거예요. 심을 때도 어, 통풍과 이제 바람이 잘 통하게 하는 것.
기본이죠. 어, 기본인데 우리 공기 중에는 이 공기 중에 산소하고, 어, 질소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어, 공기 중에. 예, 그런데 질소가 그 중에서도 칠십팔 퍼센트가 지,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가 칠십팔 퍼센트가 이 질소예요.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야. 아, 그래서 이제 이게 통풍이 잘 되게, 햇빛이 잘 들게 그렇게 해줘야지, 예, 이런 작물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미리 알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감자 심기 전에 밑, 밑거름 하는, 어, 이제 시기와 요령, 양 이런 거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예, 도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